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당시에 단 지파는 다른 이스라엘 지파처럼 자기네 목선으로 받을 유산이 없었으므로 정주할 땅을 찾고 있었다. 그래야 단 사람들은 저희 가문에서 용감한 사람 다섯을 보내어 돌아다니며 그럴듯한 땅을 찾아보게 하였다. 그들은 소라와 에스디올 출신이었다. 그들은 그럴듯한 땅을 찾아보라는 사명을 띠고 다니던 중 에브라임 산악지대에 들어섰다가 미가의 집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곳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다. 그들은 미가의 집 근처에서 젊은 레위인의 목소리를 듣고 그가 있는 데로 가서 물었다. 누구를 만나서 이리로 오게 되었소? 여기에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거요? 그리고 여기는 어쩐 일이요? 그는 자기가 미가에게 이러저러한 대접을 받으면서 사제로 고용되어 있는 몸이라고 하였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저희의 사명이 성취될 것인지 하나님께 물어보아 달라고 부탁하였다. 그 사제는 안심하고 가라고 하면서 그들이 가는 길이 환히 트이도록 야훼께서 보살펴 주실 것이라고 일러주었다. 이 말을 듣고 다섯 사람이 길을 떠나 리아스에 이르러 보니 그곳 사람들은 시돈 사람들처럼 태평스럽게 살고 있었다. 땅에서는 안 나는 것이 없어 아쉬울 것 없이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살고 있었다. 게다가 시돈 사람들과도 멀리 떨어져 있었고 아람 사람들과도 아무 관계도 맺지 않고 있었다. 그들은 소라와 에스디올로 돌아와 경과를 묻는 친척들에게 말하였다. 어서 치러 올라갑시다. 우리는 정말 좋은 땅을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멍하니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물쭈물하지 말고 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가서들 보십시오. 땅은 넓은데 사람들은 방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녕 우리에게 그 땅을 주셨습니다. 거기에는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다 있습니다. 없는 것이 없습니다. 단지파 사람들 600명이 무장하고 소라와 에스디올을 떠났다. 그들은 유다 지방에 있는 카릿 여하임에 올라가 진을 쳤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서 그곳을 오늘날도 단의 진지라고 부른다. 그곳은 키랏 여아임 서쪽에 있다. 그들은 그곳을 떠나 에브라임 산악지대로 건너가 미가의 집에 다다랐다. 그 땅을 돌아보고 온 다섯 사람이 같이 가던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여기 집이 여러 채 있는데 에봇과 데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 알고들 있지요. 어떻게 할지 알아서들 하시오. 그들은 미가의 집에 사는 젊은 레위인의 거처 쪽으로 가서 그에게 문안하고는 600명 무장대로 하여금 대문을 지키도록 하였다.
그 땅을 돌아보고 온 다섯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 부어 만든 신상과 에봇과 데라빔을 가지고 나왔다. 그동안 사제는 600명 무장대와 함께 대문간에 서 있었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 부어 만든 신상과 에봇과 데라빔을 가지고 나오는데 사제가 어찌된 일이냐고 물었다. 그들은 그에게 가만있으라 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입을 다물고 따라만 오시오. 당신은 우리의 어른이 되고 사제가 되어주시오. 한 집엔 사제가 되는 것이 좋겠소. 아니면 이스라엘 한 지파 한 가문의 사제가 되는 것이 좋겠소. 사제는 너무 기뻐서 에봇과 데라빔과 신상을 가지고 가는 무리들에게 둘러싸여 길을 떠났다. 그들은 전사 아닌 자들을 앞세워 가축을 몰게 하고 온갖 값진 것을 가지고 발길을 돌려 떠났다. 그들이 미가의 집을 떠나 얼마를 간 다음에야 미가의 이웃 사람들이 고함을 지르며 그들의 뒤를 쫓아왔다. 그들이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단 사람들은 돌아서서 무슨 일로 그에게 고함을 지르냐고 미가에게 물었다. 그가 대답하였다. 너희는 내가 만들어 섬기던 신을 빼앗고 사제까지도 데려가고 있지 않느냐. 내 것을 모조리 쓸어가면서 뻔뻔스럽게도 무슨 일이냐고 묻다니. 단 사람들은 으름장을 놓았다. 내 말을 더 듣고 싶지 않다. 이 사람들이 불길하여 너희에게 달려들기만 하면 내 일족은 없다. 미가는 상태가 강한 것을 알고 집으로 돌아가고 단 사람들도 가던 길을 갔다. 이렇게 해서 단 사람들은 미가가 만든 신상과 그 신을 섬기던 사제를 데리고 사람들이 걱정 없이 방심하고 사는 라이스로 갔다. 거기에서 그들은 온 주민들을 칼로 쳐 죽이고 성읍에 불을 놓았다. 그 성읍은 시돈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고 또 아랍인들과도 아무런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와서 도와줄 사람이 없었다. 그 성읍은 벳부론 가까운 계곡에 있었다. 단 사람들은 그 성읍을 재건하여 자리를 잡고는 그 성읍 이름을 이스라엘에서 난 저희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서 단이라고 지었다. 그 성읍의 본래 이름은 라이스였다. 단 사람들은 가지고 간 신상을 세우고 섬겼다. 게르솜의 아들이요 모세의 손자인 요나단이 단 지파의 사제가 되었고 그 땅 주민이 사로잡혀 갈 때까지 대대로 그의 후손이 사제 노릇을 하였다. 단 사람들은 미가가 만든 신상을 세우고 섬겼는데 그 신상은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 줄곧 거기에 있었다.